십삼 년차 주부인 내가 리스를 선택한 이유. 첫 번째, 봄을 닮은 예쁜 컬러의 디자인이 예술이에요. 너무 예뻐서 한번 보고 반해버린 거 있죠? 요리하고 바로 식탁에 내도 플레이팅 접시처럼 너무 예쁘고요. 설거지하고 무심히 걸쳐만 놨는데도 내 주방이 예뻐진 것 같아. 두 번째, 안전하고 무해한 친환경 냄비. 특수철의 유리 재질로 여러 번 구워냈어요. 코팅 벗겨질 염려 없고 antibacteria 기술이 적용됐기 때문에 요리하거나 보관할 때도 세균 번식 걱정 확 줄여줘요. 그래서 이유식 냄비로 유명한 거구나. 세 번째, 편리한 사용성. 무게도 가벼워서 부담 없이 사용하고 열전도율 높아서 불 앞에서 오랫동안 기다리지 않아요. 카레, 고춧가루, 진한 양념 사용하잖아요. 이건 물들지 않아서 관리 없어 완전 편함. 유리 재질 코팅이라 항상 반짝반짝 새 거 같아요. 가스렌지, 인덕션, 오븐, 식세기 다 가능하기 때문에 휘뚤마뚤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 리스 법랑은요, 오스트리아에서 백 퍼센트 수작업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정성과 특별함이 더욱 느껴져요. 사백육십 년 동안 꾸준히 사랑받아온 리스여서 품질에도 신뢰가 생기더라고요. 예쁘지, 무해하지, 편리한 사용에 수작업의 정성, 품질까지 모두 담긴 리스 냄비. 리스 냄비로 우리 봄살림도 예쁘게 같이 해요.